엄마 빨리 나가. 우리 뿜뿜이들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. 엄마 나가기 겁나는데. 아이뻐. 아, 맛있어. 맛있어, 선샤. 응? 맛있어? 소라, 어구 맛있어. 응? 소라, 엄마 손 좀 놔주면 안 돼? 너무 맛있어서 못 놔주겠어? 포비? 포비? 맛있어? 우리 예쁜이. 가을아, 가을이 먹고 싶어. 어구, 우리 포비. 아구, 잘 먹네. 예쁘니. 아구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, 미미 맛있어. 응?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미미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또 먹고 싶어, 미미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음, 맛있어. 어? 먹어봐. 흑이도 먹어요? 포비야, 너 왜 안 먹어? 우리 포비 잘 먹으면서. 꼬마, 별로 안 먹고 싶어. 다 먹어줘. 꼬미 엄마가 얼마나 정성 들여 만든 건데 그거. 니네 안 먹으면 꼬미 엄마 운다.